자, 이제 마저 이어서 합시다. 지난 시간에 이제 new consumer까지 간단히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런데 조금 더 자세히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자, 아까 얘기했었듯이 이 new consumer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새로운 패턴. 근데 여기서 가장 핵심 개념은 뭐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그 사회의 패턴 자체가 굉장히 많이 확, 확연하게 변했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 그 시간이 제가 뭐 후기 모더니즘이나 이 시간이 돼, 그게 설명할 시간이 돼서 설명하면 좋겠지만 어쨌든 이 new consumer라는 것도 갑자기 툭 튀어나온 게 아니에요. 갑자기 툭 튀어나온 게 아니고 그 여러 가지 사회 현상이 벌어지고 이러한 뭐 사건 사고가 벌어짐으로 인해서 이러한 성향의 소비 계층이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이러한 소비자를 만들어주는데 어, 뭐 사회가 강한 영향을 주기도 했었고 뭐 여러 가지 뭐 경제적인 영향을 주기도 하고 모든 뭐 문화적인 것 모든 게 다 기술적인 영향도 이렇게 다 엮여서 나타나는 성향인데 결과론적으로 보면은 새로운 consumer라는 이러한 특징을 갖고 있더라. 그 지난 시간에 했던 관광객은 새로운 이제 new tourist일 텐데 그 사람들도 이러한 것들을 갖고 있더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광객 자체도 관광에서는 하나의 뭐죠? 소비자예요. consumer기 때문에 그러한 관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잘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걸 짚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음, 이 마케팅 프로세스는 이제 어 제가 이, 어, 잠깐만요. 그냥 간단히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어쨌든 간에 그 트렌드 세미나 자체도 결국은 뭐냐면은 어떠한 상품 자체가 이제 관광 상품이 있을 때 그 트렌드가 어떤 식으로 만들어지고 그리고 그 트렌드를 어떤 식으로 우리가 예측하느냐가 가장 핵심이라 그랬죠. 자, 우리가 앞으로 그런 트렌드를 읽었어. 그럼 앞으로 트렌드는 어떻게 변해갈 것이고, 그럼 뭐예요? 결국은 뭡니까? 우리가 갖고 있는 관광 상품이라든지 어떠한 서비스를 그 트렌드에 맞춰 갖고 런칭을 하는 게 결국은 핵심이잖아요. 그래서 뭐 그 내용 때문에 조금 갖고 온 거긴 한데 그냥 이 트렌드라는 것도 이거하고 같이 엮어서 얘기할 수 있어서 간단하게 갖고 온 거예요. 여러분들 다 뭐 수업 들어서 아시겠지만 일반적인 마케팅 프로세스라는 거는 첫 번째가 뭐예요? Market opportunity를 analyzing. 자, 분석을 하죠. 그 시장이 기회가 이 시장성에 대해서 기회가 있을까? 우리 제품이 시장에서 먹힐 것인가? 그래서 시장 그 시장에 대한 기회를 어, 분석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제 여러분들 진짜 많이 봤던 에스티엠 뭐죠? Select, Selecting Target Marketing이라죠. 마켓 내가 들어갈 시장을 고르죠. 예. 내가 아무 데서나 내 제품을 런칭하는 게 아니라 내가 어, 싸울 시장을 선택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마케팅 믹스, 여러분들이 잘 아는 포피 관련된 어, 분석을 통해서 자, 마케팅 활동을 통해서 이렇게 이게 가장 기본적인 마케팅 프로세스예요. 자, 그런데 이게 트렌드하고 무슨 관계냐? 트렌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트렌드도 어때요? 먼저 그 시장을 분석을 해야 돼요. 자, 시장 분석은 기본입니다. 왜 관광 시장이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었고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을까?
뭐, 그런 뭐 select target market은 아니겠지만, 자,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해갖고 왜 이런 이러한 모습이 보이는지를 발견하는 게 먼저가 제일 중요하다. 뭐 요거는 뭐 뒤에 게 조금 앞에 나오긴 했는데, 에, 뭐 요거는 됐어요. 요거는 왜 갑자기 꼈지? 예, 뭐 요건 market segmentation 됐고, 여기서부터 좀 섞인 것 같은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어, 마케팅이 아니라 미안해요. 섞여버렸네. 자, 제가 이제 할 얘기는 우리가 트렌드에 관련된 얘기를 하는 데 있어갖고 그렇다면은 어떤 게 관광이고 어떤 게 관광 트렌드고 얘기를 할 필요가 있는데 한번 얘기를 어, 아까 마케팅이 좀 섞여서 좀 하다가 했는데 넘어가기로 하고, 자, 보시면 이거는 여러분들이 아는 토마티, 토마티아라는 그 축제죠. 라 토마, 토마티, 토마티아인가? 음, 스페인 부욜에서 하는 축제, 부욜 맞죠? 축제예요. 자, 토마토 던지고 막 하는 축제란 말이야. 자, 이게 관광 상품일까? 자, 이러한 체험형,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이런 축제들이 어느 순간부터 많아지기도 했었습니다. 근데 이것도 관광이에요. 그쵸? 자, 이것도 관광일까요? 이게 만약 게이 퍼레이드예요. 샌프란시스코에서 하는 건데 이것도 하나의 굉장히 성공한 축제이기도 합니다. 자, 이건 어떨까요? 리오 카니발 마찬가지죠. 자, 이거는 스페인에서 소몰이, 미친 놈들이죠. 밟혀서 죽기도 하고, 뭐 여기 저 깔려있네. 오른쪽 아저씨 하나 머리 잡고 있죠. 자, 요러한 여러 가지 사람들이 하는 여러 가지 문화 행위. 자, 이 토마토 라토마티아 같은 축제는 이제 과거에 이제 시작할 때 그 어떻게 보면은 정부, 그러니까 지배층과 피지배층의 싸움에서 시작한 거예요. 토, 어, 토마토 뭐 값 폭락이다 그래갖고 어, 가, 어, 보시면은 이제 트럭에서 토마토를 던지는 정부 쪽 세력이 있고 밑에서 토마토를 정부에다 집어 던지는 세력이 있어요. 결국은 사회에 어떻게 보면 불만이나 이런 게 축제화된 거예요. 이게 그 오른쪽 끝에 있는 이 황소 갖고 하는 것도 예, 마찬 그 산마르틴이라고 하는데 이 축제 역시도 그 그러한 여러 가지 역사가 있단 말이에요. 자, 어쨌든 간에 사람들이 이 트렌드가 사람들이 이렇게 뭐 이게 좋아서 상품화 시켜서 만든 트렌드가 아니라 이러한 역사가 어떻게 이렇게 운영이 되다 보니까 아, 요런 데 사람들이 모이고 그러다 보니까 아, 요런 게 트렌드구나. 그래서 이러한 트렌드에 관련된 표출되는 것만큼 많은 것만큼 얘네가 오렌지 던 아니 그 토마토 던지면 우리는 마늘 던지자, 마늘 던지기 축제 뭐 이렇게 만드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원래는. 자, 트렌드만 보고 그걸 따라하는 게 아니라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이 트렌드, 이러한 현상이 일어났을 때는 분명히 어떠한 역사가 있어서 이러한 축제 상품이 만들어진 것이고, 사람들이 이 오래된 축제지만 이거에 왜 옛날엔 안 하다가 요새 열광을 할까? 그럼 열광을 하는 이유를 찾아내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어쨌든 간에 관광이라는 거는 이런 식으로 너무너무 다른 것들도 다 관광의 범위 안에 들어가요.
자, 이러한 것도 관광행위죠. 일본의 마쓰리 행위 같은 경우도, 이 마쓰리 같은 경우에도 뭡니까? 원래는 자기네 마을에 대한 복의 기원이라든지 이런 거에서 시작했는데 어느 순간 과거에는 뭐 이런 거보다는 어느 건축물을 보러 가는 걸 좋아했다면 지금은 이런 거를 보고 직접 참여하는 관광 트렌드가 형성이 됐다면 왜 사람들은 그럴까? 뭐 결론부터 얘기하면 이런 데서 참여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이것에 진정성이 있다고 믿기 때문에 참여를 하는 겁니다. 자, 어쨌든 간에 뭐 더 한국에서 크게 축, 어, 성공한 축제죠. 뭐죠? 예, 예, 보령 머드 축제예요. 이것에 왜 참여를 할까? 사람들이 머드가 피부에 져서 참여할까? 그렇게 접근하면 안 됩니다. 예, 그거는 큰 오산이에요. 그게 참여하는 게 아니라 이 서양인들이 보령 머드 축제에 참여하는 건 진흙이라는 게 갖고 있는 부정적 의미를 이때만큼은 마음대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참여하는 그러한 성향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자, 진흙이 깨끗해요, 더러워요? 서양 사람들이 느끼면 굉장히 더럽다고 느껴요, 진흙은. 그 진흙을 묻히고 들어가면 혼난단 말이야. 카페트 문화기도 하고 해서 닦기도 어렵고 해요. 하지만 이때만큼은 그러한 관습이나 이런 걸 다 털어내고 온몸에 애처럼 진흙 묻히고 미친놈처럼 놀 수 있다는 거예요. 미치광이들처럼. 자, 이런 걸로 해서 본인이 갖고 있었던 그동안 사회에서 억압되어 있었던 어떠한 감성을, 감정을 뭐죠? 풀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진정성 있는 나의 진짜 모습을 찾아가는, 어쩌게 보면은 그러한 이유 때문에 이런 데 사람들이 열광한다고 사회심리학적으로는 분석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어쨌든 간에 뭐 이러한 것들도 에, 관광이고, 그리고 어쨌든 중요한 거는 이러한 축제들이나 축제의 축제가 굉장히 큰 트렌드처럼 많이 다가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인가 매력적인 매력물을 보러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요즘 현대 그 관광객들은 이러한 이 체험이나 예, 아니면은 정말 독특한 거라든지 그 나라에서 하는 이런 거를 보기 위해서 가는 경향이 많다라는 거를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런 것들도 있어요. 아주 다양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트렌드가 뭐다라고 명-, 명확히 하기는 어려워요. 진정성을 이건 뭐냐 그러면은 어느 사람들이 굴 앞에 모여있죠. 자, 이게 영국에서 하는 갱스터 투어라고 합니다. 갱스터 투어. 자, 갱스터 투어인데 런던 갱스터 투어라 그래서 갱스터들이 활동했었던 지역이나 아니면 그런데 보통 그래피티가 많이 그려져 있습니다. 한국은 좀 틀리게 유럽에서는 이런 그래피티가 아주 많고 지저분한 지역은 웬간하면 피하는 게 좋아요. 뭐 약을 한 사람들이라든지 굉장히 좀 우범 지역이 많아요. 그래서 근데 이런 거를 영국에서 노숙자나 아니면 전직 갱스터들을 고용해갖고 만드는 투어들이 있어요. 런던 갱스터 시티 투어 뭐 이렇게 있는데, 자, 이런 거를 사람들이 또 나름 열광하면서 갑니다. 자, 이러한 특이한 상품들을 또 찾아가는 사람들이 수도 늘어나고 있더라. 이 사람들은 이게 진짜 어, 그러니까 쉽게 해서 관광은 항상 밝은 면만 보여줘요. 그쵸? 아름답고 이쁘고 밝은 면만 보여주는데 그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도시의 모든 백 퍼센트 모든 면은 아니에요. 그렇죠? 자, 외국인들이 한국에 와서, 어, 제일 롯데월드나 뭐 아주 깔끔하게 단정화된, 어, 몇 개만 보고선 이게 한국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없죠. 다 누구나 알아요, 그거에 대해서. 그러다 보니까 그거 그렇지 못한 거에 대한 갈증이 일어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진짜 어두운 것도 한번 보러 가자 하면서 이런 투어까지도 만들어졌어요. 자, 오른쪽 거는 뭐냐 그러면은 이제 브라질에 있는 파벨라라 해서 쉽게 하면은 빈민촌이죠. 여기는 입구부터 냄새가 틀립니다. 예, 왜냐하면 하, 상하수도 시설이 잘 안 돼 있고 지붕이 없는 집들도 많고 여기 입구에서 잘못 들어가면 총 맞아 죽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여기는 이제 마약 거래라든지 아주 굉장히 이제 위험한 우범적이고 경찰이 들어오면 일단 총부터 쏴요. 자, 그런데 이런 데를 어떻게 여행을 하냐. 이게 어디에 있는 파벨라냐면은 리우데자네이로에 있는 파벨라예요. 자, 히우디자네이로라고 하죠. 저 포로는 근데 포르투갈 브라질의 히우디 리우디자 리우데자네이로에 보면은 예수상이 가장 이렇게 돼 있는 상 있잖아요. 그게 가장 대표적인 관광 목적지죠. 그러면 관광지는 거기하고 누구나 들어봤을 코파카바나 해변, 요렇게가 원래 고전적 개념에서의 관광이었어요. 그리고 관광객은 그곳을 가는 게 관광객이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지금은 트렌드 자체가 어떻대요? 그 원래 있었던 밝은 면의 리우도 당연히 즐기는, 그걸 뺀다는 게 아니라 그건 당연히 가서 경험해 보는 거지만 그 리우에 숨어져 있는 진짜 빈민들이 사는, 리우 인구의 삼분의 일이 빈민이라는데 그 빈민이 사는 지역도 진짜 리우데자네이로의 한 모습이란 말이에요. 숨기고 싶지만. 그래서 이런 거를 또 경험을 하러 갑니다. 자, 그래서 이 파벨라 투어 같은 경우에서도 뭐 이러한 이제 내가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러한 어두운 면에 관련된 투어도 사람들이 찾는 이런 투어도 늘어나고 있더라. 이건 실제 어떻게 운영되냐면은 그 여기 출신 파벨라 출신의 사람이 모집해서 가요. 그래서 그 친구를 따라가면은 전혀 위험하지가 않죠. 그러니까 쉽게 하면 이 지역 출신이 어, 상품을 만들어 갖고 이제 운영을 하는 거예요. 합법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예, 뭐 이러한 거라든지. 자, 이런 것들도 하나의 관광이죠. 뭐죠? 인도에서 사람들이 매달 기차에 매달려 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위험해요. 일단 이런 거 있으면 한번 찍는단 말이에요, 관광객들이. 이게 관광 상품일까요? 아니죠. 이상한 거야. 신기성 때문에 물론 찍는 거긴 하지만 이런 것들도 한간의 관광이고, 요새는 이러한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게 발달하면서 뻔한 이미지가 아닌 이런 거를 찾으러 가는 그러한 관광객들도 많은 수로 늘어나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인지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다 끝났네. 이런 것도 있죠. 시장, 한국의 무슨 시장이죠? 저쪽 동대문 쪽에 있는 광장시장이에요. 한동안 이 광장시장이 떠서 중국인 관광객이 단체로 왔었죠. 시장이라는 거는 관광 상품이 아니죠. 예, 전통시장이 어떻게 관광 상품이에요? 전통시장은 트레이드를 하는 과-, 곳이에요. 그리고 상인들이, 그리고 시장은 먹거리가 있는 곳이 시장이 아니고, 시장의 먹거리가 발전한 거는 시장의 많은 상인들과 방문하는 고객들이, 에, 요기를 채우기 위해서 들어온 거예요. 그 요식업들이. 하지만 이렇게 이제 전통시장을 뭐 관광지화 시키면 요식업만 살아남고 진짜 기능은 다 잃어버리게 돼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과거에 생각했었던 관광지가 아니에요. 시장. 누가 시장을 전통적 관광지라고 생각합니까? 아니죠. 특히 시장을 전통적 관광지라고 생각하는 거는 한국적 시각이 강한 것이고 원래 시장은 전통적 관광지가 아니에요. 근데 어쨌든 간에 이런 시장을 투어한다든지 뭐 이러한 이런 것들도 요새 어, 많은 트렌드 중에 하나죠. 시장 가서 한국의 진짜 모습을 보자 뭐 이런 식으로 간단 말이에요. 혹은 백화점입니다. 이거 보면 런던에 있는 해롯 백화점인데 이 해롯 백화점은 한국의 롯데 백화점보다 별로예요. 작아요, 실제로. 제일롯데월드가 더 클 거예요. 신세계 본점이 더, 어, 부산에 있는 신세계 백화점이 더 크다고 저는, 더 크다고 저는 알고 있고, 막상 들어가 보면은 그냥 백화점이에요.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됐죠? 음, 물건을 사지도 않, 않아도 왕실에 이제 들어가는 그런 물건이라든지, 그리고 고 다이애나 왕세자비가 해롯 백화점 회장 아들하고 사장이죠. 하고 이제 뭐 이렇게 눈이 맞아서 하다가 죽었잖아요. 어쨌든 간에 여러 가지 스토리를 갖고 있는 데긴 한데, 영국 왕, 왠지 영국의 그 왕실적인 분위기와 귀족적 분위기와 이런 게 합쳐져 갖고 이제 어, 과거의 백화점처럼 된 거예요. 그래서 실제 가보면 지도를 나눠줘. 지금 모르겠어요. 제가 있을 때는 지도를 나눠줬었거든요. 저기 앞에 들어가면 지도 나눠주고, 막상 사진 않아요. 관광객들이 그냥 이렇게 뭐 보고만 넘어옵니다. 예. 이런 것들도 하나의 관광 상품이 돼요. 백화점도 관광 상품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이런 걸 이용을 하고, 자, 마찬가지로 제가 얘기를 하죠. 어떤 게, 어, 더 이쁘냐. 그랬을 때 사람들이 뭐 왼쪽이라는 사람도 오른쪽에 있는데 꼭 물어보면 맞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거 한국이고 요거는 영국이에요. 그래서 afternoon tea를 굳이 여기 가서 마셔야 되고 뭐 이런 거, 이런 것도 하나의 관광 상품이에요. 하지만 한국 사람들이 애슐리인데 애슐리 가갖고 밥 먹는 게 관광 상품이 되지는 않잖아요. 자, 그것처럼 관광이라는 게 이제는 어떠한 특정한 행위가 관광 행위고 어떠한 행위는 아니고라는 경계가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애슐리에서 밥 먹는 건 관광 상품이 될 수 있습니다. 왜 여기 영국 가서 먹는 건 관광 상품이 되고 여기서는 안 되느냐. 이게 되게 애매해졌어요. 예, 그래서 어, 트렌드 자체도 무엇이 관광이고 무엇이 일상이고 무엇이 관광이지 요거 자체가 되게 어, 애매해진 그런 상황이 됐다라는 거를 어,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어, 기본적으로 에, 항상 하는 거지만 관광에 대한 개념부터 좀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관광이라는 거는 자, 항상 이렇게 얘기죠. 관광이란 영구 거주나 수입 활동과 관련되지 않고 그곳에 거주하지 않는 사람이 여행 및 체류함으로써 발생하는 현상이나 관계의 총칭을 얘기한다. 자, 요게 보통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수업 자체가 아마 사 학년 수업 정도 될 텐데 기본적으로 알겠지만 요 정의 정도는 여러분들이 확실히 어, 아이에이에스이티 뭐에서 말하는 이 정의는 확실히 알고 넘어가는 게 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뭐 딱따구리가 아니라 그거 뭐죠? 앵무새처럼 외우지는 않더라도 그래도 거의 중요한 단어들은 명확하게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고 있어야 돼요. 누군가가 너의 전공이 그거 관광인데 그러면은 관광이 뭐니? 어, 한번 dis, 그 definition을 한번 내려봐라 했을 때 어떻게 합니까? 누구는 이게 중요치 않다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부류가 아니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류 중에 하나거든요. 왜냐하면 이 단어에 모든 게 다 축약이 돼 있어요. 이 문장에. 자, 한번 봅시다. 첫 번째, 영구 거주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수입 활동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자, 그러면은 반대로 생각하면 돼요. 관광은 뭐다? 영구 거주가 하는 게 아니라 잠깐 예, temporary한 거주만 하는 것이고 수입 활동이 아니라 뭐다? 소비 활동이죠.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소비 활동이다. 자, 그곳에 거주하지 않는 사람이 여행 또는 체류, 그러니까 영구 거주가 아니라 곧 체류라는 거예요. 발생하는 현상이란 소비 활동인데 이 소비 활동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사회 현상이나 사회 관계를 다 묶어놓은 것을 관광이라고 얘기한다. 이게 대표적인 거예요. 그래서 관광이라는 거에 되게 중요한 거는 영구 거주라는 이름과 수입 활동이라는 거를 왜 꼭 집어넣냐 그러면은 영구 거주를 해버리면 뭐가 되죠? 일상이 돼버려요. 내가 사는 삶이 돼버려. 그리고 영구 거주가 일상인데 여기 영구 거주를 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돈이 있어야 되잖아요. 내가 일을 해, 어, 노동을 해서 돈을 벌던 아니면은 뭐 금, 금융을 이용하던 뭐 무엇인가를 해서 먹고 살 돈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자, 이렇게 됐을 때는 뭐야? 수입 활동이 발생을 해요. 그러면 내가 일상에서 거주하면서 수입 활동, 무엇인가 돈을 버는 행위는 뭐냐면은 여행을 가는 행위가 아니라 어느 곳에서 사는 행위라는 거예요. 그냥 살고 있는 행위라는 거야. 그럼 이 살고 있는 행위가 왜 이렇게 나눠서 생각하느냐? 우리가 일상을 살 때의 모습과 그리고 뭐죠? 여행을 했을 때의 심리적인 관계가 완전히 다르다라는 걸 염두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어, 그 definition 자체에서. 자, 뭐예요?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시면 어딘가에 뭐 놀러를 갔다고 칩시다. 일본으로 놀러를 갔다고 쳐봐요. 지금은 뭐 관계가 그렇지만 일본 갔을 때 뭐 합니까? 특정한 아침에 일어나서 뭐 호텔에 있으면 호텔 조식을 먹어요. 호텔 조식을 먹고 뭐 동네를 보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해. 아, 아니다. 더 쉬운 걸로 얘기할게요. 제가 직접 학생한테 물어본 건데, 너는 어, 어디가 제일 여행하고 싶니? 그러니까 실제 있었어요. 그 학생이 여학생이었는데 자기는 파리를 여행하고 싶대요. 몇 년 전이요. 그러니까 어 그래? 그럼 파리에서 뭐 하고 싶어? 그러니까 아, 전요 솔직히 아침에요. 그 바게트 빵을 자전거에서 그 앞에 바구니 있잖아요. 거기다 바게트 빵을 따뜻한 바게트 빵을 자전거에다 사서 싣고 그 햇살 좋은 그런 창가 앞에 있는 뭐 이런 데서 예, 커피 마시면서 뭐 그렇게 일단 하고 그 세느강을 뭐 조깅을 한다든지 뭐 그런 생활을 좀 해보고 싶대요. 자, 그게 무슨 얘기예요? 근데 그 친구가 어디 살았냐면은 그 뚝섬 쪽에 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어, 그 서울 숲에 있다니까. 아, 교수님 그거 아니죠. 그러면서 어, 왜? 그러니까 거기서도 야, 근데 거기 한국인이잖아요. 그래서 그래, 거기도 외국인이 하는 바게트집이 있어요, 실제. 그래서 내가 가르쳐 줄 테니까 거기서 사고 그 거기서도 관광도 있잖아. 그러니까 막 웃으면서 그런데 다르지 않냐. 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은 장소라는 걸 여러분들이 개념적으로 다른 거지 하는 행동 자체는 별로 다를 게 없습니다.
자, 그런데 그 프랑스에서 하면은 그게 여행이고 관광 활동이 된다면 한국에서는 왜 안 될까요? 내 일상 거주 지역 안에서 움직인다는 것 자체하고 내가 일상 거주 지역이 아닌 곳에서 하는 거는 분명히 다른 심리적인 그 기전이 있기 때문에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어쨌든 간에 뭐 이러한 것을 관광의 개념이라 하고 나중에 더 자세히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관광의 정의를 또 간단히 나눠서 얘기를 해보면 뭐 경제적 관점이냐 사회문화적 관점이냐 뒤에 뭐 시스템적으로 에퍼의 어, 시스템적인 관점도 갖고 오겠지만 그냥 관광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정의를 내리는 거예요. 이번 시간으로서. 제가 앞에서 사진을 쭉 보여주면서 무슨 얘기를 했냐 그러면은 관광이라는 거는 뭐 교수님 말도 보니까 다 관광이네. 맞아요. 존 어리 교수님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Everything is tourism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모든 게 다 관광이다. 일상 관광이라는 거 개념 자체를 무엇인가에 특정화시켜서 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예요. 무엇으로 봤을 때 어떠한 행동 현상이나 아니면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정의 내리기가 굉장히 어려워진 시기가 됐다는 겁니다. 무슨 활동을 해도 관광이라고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과거에는 아니었지만. 물론 관광과 일상은 달라서 저는 이제 일상에서의 모습에 이제 반대되는 걸로 정의를 하는 게 재정이에요. 근데 어쨌든 간에 전통적 정의는 경제적 관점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귀환할 의사를 가지고 일시적으로 거주지를 떠나 일 년 이상 초과하지 않고 여행 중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소비하는 금전은 거주지에서 취득했다는 게 가장 핵심입니다. 자, 내가 여행지에서 쓰는 돈은 어디서 벌었다? 내가 살고 있는 거주지, 여행지에서 번 게 아니에요. 그러면 누군 이렇게 얘기해요. 아, 여행지에서 알바해서 할 수 있고 버스킹에서 번 돈을 할 수 있잖아요. 자, 이거는 경제적 관점에서 보면은, 어, 돈을 번 걸로 치질 않아요. 그러니까 쉽게 해갖고 잠시 한 거지. 그 금전 취득을 자-, 아주 간단한 금전 취득에 들어가지 거주지에서 취득하는 그 금전으로 보질 않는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은 내가 버스킹을 되게 잘해, 그 잘해. 그래갖고 예를 들어서 유럽에서 했는데 돈이 짭짤하네. 그래서 그걸로 이제 하루 하고 하루 여행하려고 그랬었는데 그 취득하는 금액 자체가 잘 돼서 거기서 한 달 동안, 어, 계속 공연을 해서 돈을 벌었다. 자, 이거는 뭐야? 여행입니까? 아닙니까? 나누는 것도 우습지만 굳이 얘기하면 여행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뭐죠? 그곳에 체류하는 게 돈을 버는 목적으로 체류했잖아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목적성이 중요합니다. 목적성이. 자, 그 다음에 사회문화적 관점이라 해서 예, 뭐 쭉 얘기했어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특수한 행사나 참여나 기타의 사정 등에 의해 정주 지역에서 일시적으로 떠나는 여행이에요. 정주, 내가 원래 있는 지역에서 일시적으로 떠나는 거야. 내가 있는 지역에 나는 분명 사회문화적으로 무엇인가가 다 만들어져 있어요. 나의 위치라든지 내 이웃이라든지 내가 하는 패턴이라든지 만들어져 있는데 여기서 어떻게 다 끊어버리고 완전히 다른 남의 사회 문화 공간으로 잠깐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는 절대적 거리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물론 거리가 멀수록 내가 사회문화적으로 다르다고 느낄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간에 정주 지역에서 일시적으로 떠나서 다시 돌아온다는 개념이에요. 일시적으로 떠나가, 떠나지 않고 영원히 떠난다면은 뭐가 되겠죠? 영원히 떠난다면은 이민이 되겠죠. 이민. 자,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여기까지 하고 좀 어, 쉴 텐데, 이제 시스템적인 관점에서 얘기를 하면은 레이퍼의 모델을 가장 많이 씁니다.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이제 레이퍼가 어, 만든 건데, 요거는 이제 시스템적으로 어떻게 보면 되냐. 여기서 가장 핵심은 operating을 하는 지역과 예, destination이 나눠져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무엇인가 예, 송출과 수신이라고 얘기하는데 보내는 지역이 있고 받는 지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내는 지역에서 어, 관광객을 보내겠죠. 어디야? 수신 지역에다가 목적지로. 그런데 이게 절대적으로 나눠져 있는 게 아니라 예를 들면 내가 서울에 살지만 서울이 무조건 송출지가 될까요? 그렇지는 않아요. 수신 지역이 돼요. 누군가한테는 서울이 굉장히 매력적인 관광지가 된단 말이야. 나한테는 일상의 지역이지만. 그래서 이 시스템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모든 지역은 송출 지역이 될 수도 있고 수신 지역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에 가장 핵심 개념은 송출과 수신이 있는 건 당연한데 이 중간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활동들을 우리는 뭐라 그러냐? 관광이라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게 아니라 이 두 지역을 정해놓고 그 중간에서 일어나는 뭐 여러 가지 뭐 인간적이나 환경이나 아니면 사회문화적이나 뭐 이러한 뭐 psychological한 뭐 심, 어, 심리적인 거나 정치적인 거나 뭐 이렇게 해서 일어나는 관련된 그런 환경이라든지 그리고 송출하는 데서 보내는 어떠한 예, 뭐 교통수단이라든지 상품이라든지 수신하는 지역에서 그 어떤 이제 그 롯지라든지 accommodation이라든지 막 이러한 것들이 얽혀서 돌아가는, 자, 요런 것들을 다 시스템적 관점에서 정의를 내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음, 어, 겹쳤네. 예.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그런 식으로 이제 개념을 보시면 되는데, 이제 중요한 거는 그 개념이라는 것 자체를 봤을 때 이 첫 번째 이제 아이에이에스이티에서 말하는 이 개념을 핵심적으로 갖고 여러분들이 진행하시면, 어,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게 이제 가장 중요한 내용이고, 여기서 이제 항상 제가 강조하지만, 예, 우리가 사는 일상과 다르다는 거예요. 분명히 그 다른 무엇인가를 하는 거예요. 그거는 우리가 사는 지역에서 무조건 떨어졌다고 다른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어떠한 이 일상에서의, 어, 뭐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굉장히 루틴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반복적이고 그리고 생산을 해야 되는 삶이고 그리고 무엇인가 이 합리적인 합리성이라든지 이런데 추구돼서, 그러니까 합리적으로 살아야 되잖아요. 일상에서는. 그렇죠. 막 내가 그 기분 내키는 대로 살 수가 없다란 말이야. 왜냐면은 하루 살고 끝날 게 아니니까. 자, 그러한 여러 가지 이제 패턴이 일어나는 곳이 있다면은 그렇지 않고 우리가 여행을 간다는 거는 그 패턴을 벗어나는 거겠죠. 예. 그래서 그 일상이라는 걸 끊고 일상과 다를수록 사람들이 훨씬 더 매력을 느껴요. 그렇다고 완전히 다르다고 매력을 느끼는 건 아니에요. 나중에 뭐 외부성, 내부성 얘기를 하겠지만, 자, 뭐 이러한 내용을 갖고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관광에 대한 개념 자체는 잘 숙지하고 있을 필요가 있다, 예, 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어, 오늘 두 번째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 예, 마지막 거를 어, 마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금 이따 또 만납시다.